오늘은 출애굽기 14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바다에는 기적으로 낸 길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가 한정민 목사님 통해서 우리 14장 전반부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계속해서 이 본문을 말씀하실 때 진퇴양난의 그 홍해 앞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앞으로 보내셨는가? 그곳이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그들을 그쪽으로 내몰으셨는가? 하나님께서 길이 없어서 그리로 보낸 것이 아닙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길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그 시내 광야의 북쪽에 지중해 바다를 따라서 나 있는 그 바닷길을 따라가면 되는 길. 그 길을 따라서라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서 약속의 땅으로 생각되는 그 가나안까지 7일 정도 걸으면은 걸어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시내 광야 남쪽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지형이 이게 V자처럼 생겨서 많이 돌아가야 되기는 하지만 그쪽으로라도 돌아간다면 한 2달 정도 걸어가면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광야로 나갈 수 있는 이 갈림길에서 북쪽으로도 갈 수 있고 남쪽으로도 갈 수 있는 이 갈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쪽으로 보내지 않으시고 정반대쪽, 절대 가면 안 되는 쪽, 바로 그쪽을 향해서 서쪽을 향해서 그들을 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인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그들에게 오른쪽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홍해에 막혀 있는 광야로 나갈 수 없는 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나가는 길이 아닌 광야로 나가는 곳이 막혀 있는 길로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죠. 본문 말씀에 어제 본문 말씀에 출애굽기 14장 1절 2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들쳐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을 그곳으로 광야로 가는 길이 아닌 홍해가 막 가로막고 있는 그 땅으로 그들을 보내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도하셨을지 모르지만 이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 이곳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이고 우리의 경로에는 없던 곳입니다. 가나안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왜 비하히롯 앞에 그 홍해 앞에 우리를 세우시는 것입니까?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좀 난감한 인도하심을 받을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이전에 그 곰을 만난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곰을 만나가지고 등산을 하다가 곰을 만나서 너무 놀래서 도망을 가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 곰이 저를 쫓아오지 않게 해주세요. 계속 곰이 쫓아오는 거예요. 결국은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 곰과 마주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온 힘을 짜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 곰이 멈추게 해주세요. 그리고 딱 눈을 떴는데 곰이 멈춰 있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 살았다 했는데 갑자기 곰이 눈을 뜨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대부분의 우리는 이런 상황을 인생에서 이렇게 맞고 싶지 않은 거죠. 우리 인생에 이런 어려운 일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죠. 삶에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무엇입니까? 평강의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 날개 아래 품으시는 하나님, 나를 순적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기도의 대부분이죠. 그런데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가다 보면 의외의 하나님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홍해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꿈꾸던 곳도 아니고 내가 계획한 길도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가끔 내가 생각한 것과 비교해 볼 때 엇나가도 너무 엇나간 곳으로, 이곳은 정말 아닌 것 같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럴 때 마음이 어떠셨습니까? 당황스럽죠. 굉장히 당황스럽죠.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그 14장 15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세를 책망하면서 이 말씀이 시작됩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그런데 여기서 이 모세가 부르짖었다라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을 믿고 이 애굽의 군대가 달려올 때 하나님을 믿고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했다는 뜻이 사실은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된 히브리어 이크톨이라는 말은 절망스러운 마음을 가득 안고서 소리를 질렀다는 뜻입니다. 마음에 절망이 가득하게 그 절규를 외쳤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지금 불순종해서 이곳으로 온 것이 아닌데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예상하지도 않았던 홍해로 인도하시고 이제는 애굽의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을 보내셔서 이곳에서 우리를 죽게 하시는가? 이들과 맞닥뜨리면 나는 이제 몰살당할 수밖에 없고 혹 이 중에서 우리 중에 누군가 운 좋게 살아남는다고 해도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다시 애굽으로 잡혀가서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훨씬 극심한 박해를 받으면서 남은 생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을 눈앞에 마주한 것입니다. 그래서 순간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하나님 앞에서 절망스럽게 당황스럽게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정말 건강하기를 원했는데 너무 중요한 순간에 내 건강이 그것을 지탱해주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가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나를 막다른 곳으로 몰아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곤 합니다. 도대체 우리는 이 하나님을 만날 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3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곳으로 내모실 때 가지고 있는 적어도 두 가지 정도의 의도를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외적인 것이고 두 번째는 내적인 것입니다. 첫 번째 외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여전히 그 필요한 그 외적인 부분, 우리 출애굽기 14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을 좀 보면서 힌트를 얻겠습니다. 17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시더니. 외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입니다. 애굽의 군대입니다. 모세는 홍해 앞에서 죽음을 직감하고 절망스럽게 외치고 있습니다. 왜요? 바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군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와 완전히 다른 태도를 취하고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여기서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오늘 그 바로 때문에, 그들이 앞서 오고 있는 그 병거와 마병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영광을 얻으실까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장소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고 애굽의 군대가 이곳으로 오게 하셨을까요? 바로와 그의 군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바로와 그의 군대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가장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이 큰 타격을 입기는 했지만 애굽은 여전히 당대의 최강국이고 가장 큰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당시 주변의 나라도 능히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 히브리 민족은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출애굽하기는 했지만 바로가 있는 한, 그의 군대가 건재하게 있는 한 이 세상 어디를 가도 그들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군대를 재정비해서 찾아오면 그들은 그냥 하루아침에 몰살당할 수 있는 처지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로를 보십시오. 지금 그 마음이 완악해져서 벌써 자신의 군대를 앞세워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뒤를 쫓고 있는 이 대적의 문제를 해결하셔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나아가는 그 진로를 바꾸어서 홍해 앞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 홍해 앞에서 애굽의 군대와의 전쟁을 준비하시는 것이죠.
제가 청년부 시절에 한 목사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리더를 앞에 두고 그 리더를 섬기면서 따라갈 때는 그 리더가 돌아가자고 하면 리더는 훨씬 많은 것을 보면서 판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에는 의도가 있을 것이다, 뜻이 있을 것이다. 좋은 팔로워가 되기 위해서는 함께 돌아가 주는 것이 맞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돌아가자고 하실 때 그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헤아리시고 지켜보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둘러가자고 말씀하실 때 함께 하나님과 둘러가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돌아가는 것이 순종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내 의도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굽어도는 것 같은 상황에 몰려올 때 그 상황을 붙들고 계시는, 더 많은 것을 보고 계시는 우리의 리더 되시는 주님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내려다보시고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며 아무런 해방 없이 온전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해, 온전히 주님과 앞으로만 전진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앞으로, 그리고 애굽의 군대를 그 홍해 앞 바다로 함께 불러 모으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지금 등 뒤에 홍해를 앞에 두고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올 때 여러분 거기는 킬링 필드가 되겠지만, 우리의 눈으로 볼 때 거기는 킬링 필드가 되겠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을 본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준비하고 계시는 배틀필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내 뒤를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바다에 길이 나고 원수가 그 바다 가운데 수장되며 이제 나에게 모든 해악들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적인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면의 문제의 실체는 이 출애굽한 히브리 민족, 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 잡고 있는 노예 근성입니다. 몸은 지금 애굽을 탈출해서 나왔지만 그들의 내면은 여전히 애굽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애굽의 방식을 따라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옛 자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작은 어려움을 만난다면 언제든지 다시 애굽에게 항복하고 종살이의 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욕구가 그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짧은 길, 그 북쪽의 지중해를 따라 걷는 길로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그 길은 바다와 접하고 있는 길이기 때문에 많은 민족들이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땅을 차지하고 나라를 세우고 있는 길이죠. 나중에 바벨론이 되는 나라들이나 이런 나라들이 지금 작은 민족을 이루고 그곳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을 지나가다가 작은 위협들, 그들과 맞서게 되면 당장 겁을 먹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쪽으로 보내지 않으신다라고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내면의 문제, 언제든지 항복하고 종살이의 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그들 안에 있는 그 연약한 그 욕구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있으셨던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종의 모습, 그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어디로 돌아가기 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됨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말씀을 따르는 민족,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주님께서 가라 하시면 믿음으로 가고 싸우라 하면 용기 내어 싸우고 하나님의 행하심 속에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바로 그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바꾸기 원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미 430년이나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 민족 안에는 이미 그 마음이 다 사라져버리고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이 노예 근성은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한번 이렇게 자리 잡은 내면의 습성이 이게 바뀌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어르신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일제치하 36년 하에 우리 대한 광복을 이루었습니다. 이미 70년이 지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 동안에 우리 민족 안에 잔존하고 있는 그 구습과 적폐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여전히 그런 것들의 문제들이 우리 사회 속 곳곳에서 자리 잡고 있는 우리가 한국 이야기 들으면 듣지 않습니까? 하물며 이스라엘은 지금 애굽에 430년 동안 있었습니다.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그 땅에서 살아왔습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그 노예 근성, 그 애굽의 찌든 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말입니까? 이것은 한 번에 바뀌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고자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어 주기 원하셨습니다. 오랜 종살이를 하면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존재조차 희미해진 상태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스스로 신이라고 이야기하는 저 바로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믿음으로 아멘할 수 있으면 좋은데 마음속에 확신이 생기지 않는 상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직접 하나님을 보고 경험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 하나님이 승리의 하나님이시구나, 만군의 여호와시구나라는 그 개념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생각의 재료를 제공해 주시는 것이 바로 홍해 앞의 사건인 것입니다. 광야로 나와서 그들이 경험한 구름 기둥과 그 불 기둥, 광야에서 그냥 인도하는 역할인 줄만 알았는데 홍해 앞에서 이 기둥이 이스라엘의 행렬의 뒤로 가더니 이제 자신들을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군대를 막아서는 보호 장벽이 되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에 모세가 자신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향해서 손을 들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큰 동풍이 불어와 바다를 가르고 땅을 말리고 걸어갈 수 있는 땅으로 만드는 것을 여러 시간을 걸쳐서 지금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와서 그 일을 행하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죠.
성서학자들은 이 갈라진 홍해의 위치, 그 비하히롯 앞에 그 바다의 그 작은 지류라고, 홍해의 작은 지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는 대략 폭을 재보니까 가장 그 좁은 지역, 건널 만한 지역의 폭을 재보니까 6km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3.7마일 정도입니다. 깊이 수심이 얼마나 되었을까? 수심이 한 15m에서 한 20m 정도 되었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출애굽한 애굽의 숫자가 장정만 60만이니까 대략 계산해 볼 때 이 남녀노소 합치면 숫자가 대략 200만 명 정도가 됩니다. 200만 명이 이 6km의 길을 건너가기 위해서 얼마나 정도의 이 밤사이에 건너가기 위해서 얼마나 정도의 길의 넓이가 필요할까? 그것을 대략 이렇게 연구해 보니까 폭이 적어도 1km는 돼야 된다고 합니다. 1km에서 1.5km 정도. 이걸 제가 <laughs> 어젯밤에 좀 계산을 해봤어요. 센터빌 H마트에서, 센터빌 저희 교회에서 H마트까지가 한 2.6마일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거기를 더 지나서 유니온밀 정도 가면 한 4마일 정도 됩니다. 거기까지가 지금 바다의 건너편인 거예요. 그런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지금 폭이 1.5km 되는 바다가 갈라진 거잖아요. 폭이 1.5km면 여러분 하이웨이, 리하이웨이 타고 오셨죠? 그 도로 한 칸이 한 12피트 정도 됩니다. 1차선이죠. 몇 차선이 돼야 되냐면 410차선이 돼야 됩니다. 엄청난 바다가 이게 물이 물러나는 거죠. 그리고 옆에는 뭐가 있습니까? 수심이 얼마라 그랬죠? 15m에서 20m. 15m에서 20m 되는 바다가 벽을 이루고 옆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200만 명이 지금 여기서부터 <laughs> 거기까지, 거기는 뭐 하이웨이는 아니겠습니다만 그 마른 땅을 향해서 200만 명이 단체로 뛰어들어서 폭이 1km 되는 6km가 뻗어 있는 길을, 바닷물이 15m, 20m 솟아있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장면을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이 과연 그것을 잊을 수 있을까요? 과연 그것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행한 것입니까? 그들의 430년 종살이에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다 이게 밀집을 가져다가 벽돌을 만들어서 피라미드를 짓고 건물을 짓고 당대의 가장 큰 도시였던 애굽을 건설하는 일에 노예로 착취돼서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세상에서 본 것은 고작 해봐야 사람의 손으로 지은 피라미드 정도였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바다를 갈라 놓으시는 거예요. 15m의 바닷물에 장벽을 놓으시는 거예요. 1.5km나 되는 폭에 6m의 길을 내시고 200만 명의 사람이 거기를 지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전에 애굽에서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 이전의 애굽의 경험을 훌쩍 뛰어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으신 것이죠. 그뿐 아니죠. 그리고 나서 그들이 안전하게 그 바다를 지나가게 하신 이후에 이제 구름 기둥을 치우시고 애굽의 군대가 그 바다로 돌격해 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가 다시 한번 바다를 향해서 손을 뻗자 그 높이 솟아있던 바다의 물이 애굽의 군대를 덮치면서 그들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하던, 가장 무서워하던 존재인 그 바로의 군대를 바닷속에 수장시키는 전능하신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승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지금 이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 히브리 민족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불평하면서 과연 우리가 이 애굽을 떠나야 할 것인가 하고 나왔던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적을 바라보며 그 정신이 새로워져서 마음이 새로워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이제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의 종 모세를 따를 수 있는 상태로 변화된 것입니다. 신앙에서 경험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지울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여러분의 삶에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압도적인 역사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큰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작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길 줄 믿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홍해를 건넌 후에 3일이 지나지 못해서 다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크게 달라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전에는 옛 자아 속에서 어려움을 만나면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지만 이제는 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이후에는 그들의 불평과 범죄가 쏟아져 나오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고 모세를 쫓아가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의 뒷부분의 이야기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서 있는 자리, 그 뒤편에 도무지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로 몰아넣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음의 자리로, 킬링 필드로 몰아넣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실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꾸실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오직 주님만을 경험하는 인생으로 우리를 바꾸어 가시고 빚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속에, 그 승리의 역사 속에 기적을 경험하며 걸어가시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화면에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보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막막한 시간을 지날 때에 여전히 인도하시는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매일 삶 속에서 우리를 위해 기적과 능력으로 싸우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가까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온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로 코로나 시대를 뚫고 나아가는 영적 돌파력을 갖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9시부터 이제 코로나 백신 접종이 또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약 2,000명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번 남은 그 백신 클리닉 계속해서 안전사고 없이 진행되도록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 번째는 우리 미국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으로 잠자는 성도와 가정과 교회들이 깨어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청교도 신앙 회복하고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 다시 한번 영적 부흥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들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하고 우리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